안녕하십니까, 아귀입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일일입니다. 자, 오늘은 어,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음모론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쓸데없는 소리냐, 차트 분석하는 애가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오늘의 이야기는 조금 흥미가 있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뭐 간단하게 지난 관점부터 보면 일단은 뭐 상방으로 방향을 잡고 있고 상방으로 쐈기 때문에 여기가 단단한 바닥이 되어서 상승을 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어, 제가 이렇게 브리핑을 드리고 아, 뭐 지금의 생각으로도 상방이 유리하다고 보는 건 맞습니다. 유리하다고 보는 건 맞는데 어, 제가 어제 방에다가 좀 올려드렸던 부분이 있어요. 그 방에다 올려드렸던 부분들이 이제 아, 이거는 진짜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음모론인데 라면서 운을 뗐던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에다 말씀드렸던, 드리면서 드렸던 말씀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음모론을 갖고 있고 저는 음모론에 조금 더 베팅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드렸지만 그래도 정추세는 바닥이 단단하고 상방에 아, 상방이 정추세인 건 확실하다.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눌림의 롱을 봐야 할 거고 명확한 어떠한 무빙이 나오지 않는다면 이 음모론은 폐기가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어떤 흐름이 나왔는지 한번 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늘 음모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다뤄보려고 해요. 이게 어제 오후 두 시쯤 있었던, 음, 브리핑입니다. 제가 두 시쯤에 두 시? 요쯤이네요. 아이고, 요때 두 시쯤에 무슨 얘기를 했냐, 요런 작도의 형태를 올리면서 이 작도죠. 이런 느낌이다 라고 두 시 사십육 분쯤 얘기를 했네요. 자, 이게 무슨 작도냐면 요런 흐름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음모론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추세는 롱입니다. 그리고 정추세가 롱인데 이 음모론이 어, 만들어질 수 있는 조건들도 몇 가지 간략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이 음모론에 대해서 한번 본인이 직접 판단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음모론의 시작은 뭐에서부터 시작을 했냐면 어, 일전에 말씀드렸던 부분부터 출발했습니다. 일전에 말씀드렸던 부분, 지난 영상에, 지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여기도, 여기에서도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자, 이런 게 있어요. 어, 여기가 X파동으로 봤잖아요. 보시면 첫 번째 X파동으로 볼 때 이 X파동의 고점을 넘기는 파동은 조금 부자연스러운 것 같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눌림이 모두 다 나온 눌림이냐라고 봤을 때 여기서부터 찍어보면 약 대충 일 대일 자리가 가도 여기 X파동의 고점을 넘기게 됩니다. 일 대일 파동만 가도 이렇죠. 그리고 일 대일 파동으로 간다라기보단 제 생각에는 적정 수준 눌리면 일 대일이겠지만 사실 좀 덜 눌렸다는 감이 있고 힘을 모으고 있다라는 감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사실 더 가는 게 맞지 않겠나. 그러면 X파동을 더 한참 넘어가게 돼버린다 부터 시작되었어요. 이거 너무 이상하다. 저 이거 좀, 좀 진짜 안 예쁘다고 생각한다 라는 생각이 점점 들어서 이건 내뱉지는 않고 저 혼자 생각을, 아 이게 맞아? 라는 이제 의문을 가지면서 생각을 했던 건데, 그러면서 스물스물 피어난 게 바로 음모론입니다. 자, 시작은 이래요. 음, X파동을 넘기는 자리가 생겼다. 자, 이게 맞느냐라고 생각을 했고, 두 번째, 지금 저희는 여기가 W, X 그리고 Y파가 시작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Y파가 지금 세 가지의 관점이 있었죠. Y파의 가능성에서 하나는, 자, 하나는 A, B, C로 빠지는 그림, 이게 하나 있었고, 그러면 A, 아, W, X, Y파가 이렇게 끝나는 형태가 있었고, 두 번째는 이렇게 삼수가 나오거나 혹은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플랫이 나오거나 이런 식의 플랫, 그죠? 혹은 뭐 이럴 수도 있겠죠. 이게 진짜 만약에 넘어간다면 expanded flat으로 이런 식으로 저점 깨야겠죠. 아, 여기 저점을 깨야겠죠. 요런 느낌. 요렇게 이제 말씀드렸는데, expanded flat은 이전에 왜, 왜 아니라고 봤냐? X파동을 넘기는 파동이 없, 없진 않지만 이 X파동을 넘겨서 이렇게 복잡하게 나올 거냐라고 하면 하, 좀 저는 의문이다. 그래서 저는 이건 좀 후순위로 두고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도 같은 의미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X파동이 또 깨진다. 그래서 저는 하, 이게 분명 바닥을 다지는 무빙은 맞는데 좀 애매합니다. 진짜 이게 맞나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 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요렇게 제가 지금 세 가지를 봤잖아요. 하나, 그 다음에 뭐 이런 수렴, 그리고 그냥 여기서 플랫으로 떨어지는 요런 형태, 그죠? 요렇게 세 가지로 보고 있었는데, 자, 한번 볼게요. 작도를 그냥 제대로 하고 봐야겠어요. 에이비씨 끝나는 거, 에이비씨 올라서, 아, 짧게 짧게 가야지. 네. 이런 식으로 끝나서 여기에서 오파동으로 종결되는 플랫, 그리고 여기에서 뭐 삼각 수렴이 되는 형태, 이렇게 세 가지 말씀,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어, 이렇게. 자, 근데 보시면 여기에 지금 에이비씨로 표기는 하지만 더블유엑스와이입니다. 여기에 복합조정 더블유파의 크기와 이렇게 끝나는 크기가 전 좀 많이 작아 보여요. 크기로 한번 볼까요? 기간적인 크기로 봐도 이만큼에 이만큼이 붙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무리 해도 한참 짧아요. 근데 제가 뒤통수를 치는 그림과 음모론에서 한 가지 생각한 건 이게 구라 반등일 수도 있다. 구라 반등일 수도 있을 것 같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아직 이게 에이비씨로 끝나지, 아이고, 끝나지 않았을 수 있다. 제 방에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이 말씀을 하기 전에 이 음모론을 말하면 또 이 쇼충이 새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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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쇼, 또 쇼 얘기한다 라고 하고, 응? 개벌은 남 못 준다고 또, 어? 또 내려간다고 이 쇼충이 새끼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을 거다. 그냥 미친 소리라고 들어달라 라고 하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면 보세요. 여기에서 만약에 아이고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에이비씨로 오르면 이런 그림이 나와요. 삼각 수렴이라고 해도 길어지겠죠. 여기가 늘어지겠죠. 이렇게. 그죠? 여기에서 이만큼 늘어졌던 만큼 여기 상단이 맞으면 계속 여기가 이렇게 늘어질수록 한 발 더 빠져서 이 기간이 길어질수록 이 C파의 거리는 고점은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늘어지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벌어지면서 이 규모와 이 규모가 얼추 비슷해져요. 그죠? 이런 식으로 비슷한 크기의 파동이 생긴다는 거예요. 자, 또 한 가지 플랫으로 떨어져도 마찬가지. 이렇게 떨어져도 얼추 규모가 좀 비슷해집니다. 그나마. 그러니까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서 빨리빨리 빨리빨리 움직여갖고 빨리빨리 끝나버리면 이게 좀 작다라는 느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좀 너무 작고 빨라 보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시간을 끌 뭔가가 있어 주는 게 좋지 않겠나. 오사까지는 가주는 게 좋지 않겠나. 그래서 저는 어제 방에다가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저 숏 한번 쳐볼게요. 이거는 저만의 싸움입니다. 따라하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추천드리는 관점도 아니고 저는 그냥 저 혼자만의 싸움을 해보겠습니다. 어디서? 여기에서 고점을 넘기지 못하면 요 구간 언저리에서 한번 숏 쳐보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저는 숏을 쳤습니다. 어디에서? 여기 보시면 그렇게 본다는 관점이면 제가 말한 음모론으로 간다고 본다고 하면 보시면 파운, 카운팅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 한파동에 대한 되돌림이기 때문에 이 한파동에 대한 되돌림으로 피보나치 찍어보면 딱 칠팔육에 맞았을 거예요. 그죠? 딱 칠팔육 고점을 때렸습니다. 그리고 작은 봉으로 보면 여기에서 쐐기는 아닌데 피날레 뽑고 탁 채널 상단 때리는 거 보고 숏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줄줄줄줄 빠졌고 반등 줄 때도 저는 평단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반익 미리 날려놨기 때문에 여기였나 여기였나 날렸거든요. 일단 날려놨기 때문에 올라올 때도 그냥 둬보자. 이거는 내 음모론은 여기 터질 때까지는 우선 둬보자라고 했는데 쭉 빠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급등이 있어가지고 전부 다 이제 상승 시작이라고 말했던 부분을 다 되돌렸습니다. 그러면서 이 음모론이 일어날 수 있는, 음모론이 현실이 될 수 있는 어떤 기틀은 만들어졌다. 기틀은 만들어졌다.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기에 저는 매매의 기준은 이 음모론을 기준으로 지금은 현재는 매매를 하고 있다. 근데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하방으로 간다는 아닙니다. 이건 저만의 관점이고 제가 관점이 이게 땡기고 저는 이렇게 하고 싶으니까 하는 건데 사실 상방이 아직까지 훨씬 유리합니다. 왜? 바닥 많이 다졌으니까. 자, 그러면 이 바닥이 <clears throat> 다져진 걸 상쇄시키는 자리는 어디냐? 최소 제 기준으로는 두 가지. 여기 추세선 깨지는 자리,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 가로 매물대, 아이고, 가로 매물대 중에서 직전 저항 자리, 튕겼던 자리. 지금 보시면 유의미하게 작용했죠. 이런 식으로. 음, 여기, 그리고 최종 컨펌은 여기. 근데 제 생각에는 아마 여기 저점을 낮추는 순간 저점이 낮아진다라는 것에서 이제 어, 아마도 조금 이 관점, 다시 오만 사천을 가는 관점에 힘이 훨씬 실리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은 되게 중요한 날인 거예요. 지금 그래서 저희, 저희, 저희가 방에서 오늘 어떤 걸 기준으로 좀 보고 있었냐면 이렇게 말씀드렸죠. 처음에 이렇게 급락이 일어났을 때 사람들이 어제의 급등을 모두 다 뺐을 때 와 와 하다가 와 이걸 다 빼네라는 얘기가 나오면 이제 음모론이 맞아 떨어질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와 이걸 다 내리네라는 얘기가 어제 방에서 나왔죠. 그리고 여기서 바닥을 다져주는데 빨리 반등하지 못했고 지금 제 생각에는 이 반등이 되게 더뎌 보이거든요. 그렇게 더뎌서 제 생각에 이렇게 일 대일 반등이 끝난 거면 이게 A파겠죠. B파, 그리고 어떻게 돼요? C파가 내려가겠죠. C파가 내려가면서 아까 말했던 직전 저점을 낮춰주고 다음에 반등파가 고점을 높여주지 못한다면 어때요? 더 낮은 저점이 발생했고 고점을 다시 높이지 못했으니 다우이론 기준으로 하, 하락의 구조가 형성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 반등을 주더라도 한 발 더 빠져서 여기 저점을 깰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아직도 롱이 유리합니다 라고 말하는 이유는 아직도 롱이 유리합니다 라고 말하는 이유는 물론 어제보다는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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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 유리해졌죠. 이 봉이 하나 생김으로써 인해서. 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이 라운드를 깨지 않았고 이 추세를 아직 깨지 않았어요. 아직 이 추세를 깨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도 롱이 유리한 건 맞습니다. 정추세는 현재 여기서부터 시작된 정추세는 아직 깨지지 않았다. 롱이다 라고 말씀은 드리지만 저는 이 한파동으로 인해서 어제 말, 방에다 말씀드린 음모론이 이제 슬슬 조금 더 유리해지는 시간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여기를 빨리 반전시키지 못하면 못할수록 좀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의 핵심적인 내용은 어, 저는 요즘 많이 지지 저항의 메타로 많이 흘러가잖아요. 근데 이제 이 지지 저항의 메타로 흘러갈 때 지지 저항만 보다가는 어, 조금 손해를 보는 경우도 생겨요. 어떤 경우에 생기냐? 이런 지지, 명확한 지지가 있었잖아요. 명확하고 괜찮은 지지 라인이 있었는데 이 지지 라인을 단박에 깨버리는 현상이 생기면 어, 이런 식으로 뭐 단박에 깨버리는 현상이 생긴다면 여기에선 손실을 크게 볼 수 있다. 여기 뭐 어중간하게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 여기가 손절 라인이 될 거고, 사실 지지라는 건 손절 라인이 조금 이탈했다 들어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좀 넓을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음, 지지저항 메타로 흘러간다고 해서 너무 지지저항만 본다기보다는 다른 부분의 카운팅들도 좀 시야 넓게 보시고, 뭐 엘파가 됐든 뭐 일목균형표가 됐든 볼린저 밴드가 됐든 이평선이 됐든 뭐 여러 가지의 지표들을 조금 어, 이게 메인이라고 해서 이것만 보시기보다는 항상 복합적 검증을 하시는 게 좋, 좋겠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어, 그런 부분들을 좀 신경 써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고, 이런 브리핑들이나 힌트 같은 경우에는 카톡방이나 어, 텔레그램 같은 데에다가 저희가 뭐, 안, 뭐 내용들을 또 올려드리고 토론에 대한 장도 열리거든요. 제가 어제 음모론 올렸을 때 막 서로 막 여러 가지에 대한 의견들을 냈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또 좀 피드백을 받으실 수 있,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분명 도움이 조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 음모론이 지금 현재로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메인 관점이다. 하지만 아직도 명확하게는 롱이 유리하다. 롱이 유리하기 때문에 이거는 참고만 하시고 그냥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냥 얘 또 쇼충이 헛소리 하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냥 요런 재밌는 발상과 어떤 매매 접근도 하고 있다. 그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하니까 방에다, 방에 들어오셔서 같이 이야기 나누고 재밌게 매매하셨으면 좋겠다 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저희 방에 입장하시는 건 고정 댓글과 그 다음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고 비밀번호 있는 거 아시죠? 일일일일입니다. 비밀번호. 네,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 오늘 하루도 태풍이 와서 비가 좀 오는 거 오락가락 하는 것 같던데 비 조심하시고 어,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